혹 없는데 유방암? 60대가 꼭 알아야 할 위험신호 5가지. 90%가 모르는 초기 증상. 혹이 없어도 유방암일 수 있다는 거 아세요? 60대 여성 10명 중 9명이 모르는 진짜 위험신호 5가지 지금 확인하세요. 첫 번째, 피부가 오렌지 껍질처럼 변했나요? 가슴 피부가 거칠어지거나 붉게 변한다면 안쪽에서 염증이 시작된 신호예요. 두 번째, 유두를 보세요. 갑자기 안쪽으로 쏙 들어갔거나 한쪽만 모양이 달라졌다면 반드시 병원 가셔야 합니다. 세 번째, 유두에서 분비물. 특히 맑은 액체나 피가 섞인 분비물이 나온다면 즉시 검진 받으세요. 네 번째, 가슴이 뻣뻣하고 묵직한 느낌. 멍울은 안 만져져도 전체적으로 불편하다면 초기 변화일 수 있어요. 다섯 번째, 한쪽 가슴이나 겨드랑이 붓기. 림프절에 이상이 생긴 거예요. 대수롭지 않게 넘기면 안 됩니다. 혹 없는 유방암 작은 신호가 생명을 구합니다. 이 증상 하나라도 있다면 지체 말고 의사와 상담하세요. 지금 저장 누르고 우리 엄마 건강 꼭 지켜주세요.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